일본 여자랑 한국 여자랑 가장 큰 차이가 뭐임? 가서 느낀 게? 나도 정말 말해주고 싶은데? 나도 정말 말해주고 싶거든? 아직은 말 못하겠다. 나도, 미 벙원씨, 저도 정말 얘기해주고 싶거든요? 얘기를 할 수가 없네요. 아는 정보가 없으니까. 아이, 포카리나 한잔해야겠다. 아이. 응 음, 다음 판에. 음 그래 그래 다음 판에. 아왜 자꾸 누구야 이거 안쓰 뭔데 저 안쓰는? 안쓰 찐이라고. <laughs> <laughs> 누구세요? 이러고 있네너 <laughs> 나가 뭐 누군데? 너 누군데 자꾸 친주 거를 놓고 누구세요? 이러고 있네. 무식하게 <laughs> 어, <laughs> 나 홈을 미는 거야? 아오 뭐야 이 나노용검 아니요 나 아나 저거 약간 인사할 때 비용 <목소리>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고수인데요? <목소리> 아니 아니야 뭔가 위도가엔 너무 늦었어.

오, 야, 왜 이렇게 잘 쏘냐 위도 야, 무지데요 저, 이제, 탱커 없으니까, 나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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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hit! 나려가... 오, 셋돌로날려가 보셔, 보셔, 진정 빠져, 빠져, 빠져. 알고보니 저 안쓰가 찐이고 지금 방송중인 이 안쓰는 다른사람이 성형하고 안쓰자리를 빼앗은 범죄자? 미안한데 그거 다 따라하려면 파투까지 해야돼 포시로 나오려면은 여분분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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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친구 친구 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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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할건데 이거, 이거, 이거

Engage this enemy. Meteor strike! Suppress this target. Tranquility. Suppress this target. Pushing the payload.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Get in parking here. My ultimate wind charge. Get in there. 나노왜이래땡해진정해

오우 오 oh, oh, 살았다. 야 n g a g e 나나어 바로 팀밴. 와.. 피 3으로 살았다 17데스 <laughs> 야 그래도 서포터들이랑 같이 뒤졌네 난 히트스캔이잖아 한 잔에